이 태블릿 스탠드 거치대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고 침대에서 편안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어요. 탄소 강철 재질로 튼튼하고 안정감이 뛰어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태블릿과 호환 가능하니 가족 모두가 쓸 수 있어 좋고 공간 차지도 적어요. 특히 긴 팔 덕분에 여러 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생활에 편리함을 더해주는 아이템이에요. 이 범용 알루미늄 합금 휴대용 태블릿 거치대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접이식이라서 이동도 간편하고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. 특히 게으른 브래킷이라는 특징 덕분에 손쉽게 태블릿을 고정할 수 있어 영상 시청이나 화상 통화할 때 정말 좋습니다. 호환성이 뛰어나 모든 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이 거치대 덕분에 집에서 더 편하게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니 꼭 추천드려요. 알루미늄 태블릿 스탠드는 정말 실용적이에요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책상 위에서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서 영상 시청이나 레시피 검색할 때 아주 유용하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간편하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좋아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튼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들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다양한 크기의 태블릿과 호환되니 가족 모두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